투자 전략 나옵니다. 삼성전자 효과는 없는 모습이죠. 코스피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2006포인트, 코스닥은 소폭 상승하면서 510선 정도 기록되고 있는데요. 투자클럽 8인의 투자 전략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수창 전문가입니다. 중소형 제약주 금일 강세 전망. 서정훈 전문가 코스닥 상승 전환으로 지속 관심. 한규수 전문가 경계감은 있으나 주도주 저가 매수의 기회다. 김형용 전문가 코스닥 중심의 상승 랠리는 지속될 것. 강재현 전문가입니다. IT 부품과 12월 주도 섹터에 관심. 김대복 전문가 유가증권 저점을 확인했다. 코스닥의 추가 상승 예상. 금산 전문가 2000포인트의 안착 시도 21선 근접 시에는 매수 포인트다. 유성재 전문가 삼성전자 재료가 소멸됐다. 쉬어가는 구간에서 주도주 확산. 일단 코스피는 조금 더 쉬어갈 것이라는 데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코스닥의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는 전문가들이 많은데요. 어느 쪽으로 집중해야 될지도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분의 의견 들어볼게요. 오늘은 금산 전문가 먼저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2000포인트 안착 시도 계속 보시면서 21선 근접 시에는 매수의 포인트다 하셨는데요. 21선이면 1990선 정도가 되겠네요. 현물 시장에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계속 약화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우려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코스피의 그 지수의 영향이 가장 큰 것이 이제 삼성전자거든요. 삼성전자가 이제 4분기 영업이익이 지금 이제 8조 8천억이 나왔습니다. 연간 29조죠. 그 대체로 이제 시장에 좀 부합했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삼성전자의 20일 이평선과 코스피 지수의 20일 이평선 비슷합니다. 예, 저는 그래서 코스피가 예를 들어 1990포인트에서는 저는 적극적인 매수가 괜찮다 이렇게 제가 판단이 되고요. 하나만 제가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수급적으로 보면은 어제 오후장의 선물시장에서의 홍콩계 자금 이것이 이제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또는 뭐 주문 실수든 실제 그 체결량으로 보면은 시장을 교란시킬 수 있는 충분히 교란시킬 수 있다. 이것이 저는 주목이 되고요. 우리가 과거 경험상을 잘 보면 이러한 주문이 상승의 전초가 되었던 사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봐야 되겠는데 그 진위를 이제 알 수 있을 텐데요. 아무튼 이 부분을 오후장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요. 저는 그 최근 들어서 현물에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악화되고 있습니다. 약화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유럽과 미국의 그런 금융 또는 재정 위기를 넘기면서 매크로 환경이 저는 우호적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G2의 그런 지표 호전으로 인해 가지고 이미 그 글로벌 주식형 펀드로의 자금 유입이 지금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유가의 상승세 그리고 금시세의 하락 이런 위험 자산으로부터 자금 이동이 지금 대변하고 있다고 좀 보기 때문에 저는 시장의 자금은 풍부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은 역시 유가증권 좀 쉬는 동안에 코스닥에서 종목 찾아보자라는 의견이 많았는데 전문가님은 어떤 종목을 보셨어요?
예, 저는 이제 이미 저는 그 어제 그 줄기세포주를 제가 봤거든요. 줄기세포주는 이거는 저는 왜 줄기세포주를 봐야 되냐면 3월 달에 임상실험이 집중적으로 있습니다. 3월 달하고 2월 달에 그 임상실험이 집중적으로 있다 보면 이게 우리가 그 특히나 줄기세포 관련 종목군들은 뭐 차바이오앤이나 또는 뭐 조아제약 같은 종목군들, 뭐 삼성 L&S 같은 종목군들, 마크로젠 같은 이런 종목군들은 저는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거는 실적으로 가는 게 아니고요. 일종의 그런 테마로 움직인다고 보면 되고, 그 중에서 실적이 좀 뛰어난 그 바이오 종목을 하나 본다면 마크로젠입니다. 마크로젠은 여타 그런 그 줄기세포주 같은 경우는 실적이 좋지 못하지만 마크로젠은 상당한 그런 실적을 겸비하고 있는 종목이니까 이런 종목 한번 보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은 삼성전자의 그 지금 그 부품을 납품한 업체 중에서 어느 정도 또는 뭐 LG전자나 삼성전자나 이런 IT 대형 업체에 납품한 업체 중에서 실적이 좀 뛰어난 종목군을 본다면은 코스닥에 YMC라는 종목하고 그다음 비아트론이라는 종목, 뭐 미래나노텍 같은 이런 종목을 한번 매매하는 것이 괜찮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요. 저는 이번에 옵션 만기일이 딱 지나가게 되면 시장은 다시 코스피 쪽으로 저는 전환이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한번 매매를 하시면 뭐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옵션 만기 이후가 다시 코스피로 돌아오는 전환의 기점으로 생각하고 계시네요. 코스닥의 여러 가지 종목들 말씀해 주셨는데요. 바이오나 제약 그리고 개별 재료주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21선 근접시가 매수 포인트다라고 말씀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최수창 전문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량주 단기 차익하고 매수 시점 기다리자라고 하셨는데요. 앞서 금산 전문가는 20일 이평선을 말씀하셨는데 전문가님께서는 언제가 매수 시점이라고 보세요?
네. 저는 만기 이후에 이런 얘기를 좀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만기 일정 부분은 시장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래서 지수대로 제가 말씀드리면 지금 이제 코스피 200 같은 경우가 262.45가 직전 저점이고, 그다음에 종합주가지수를 좀 보면은 직전 저점이 1971포인트인데 22평 확실히 저도 이탈하는, 저는 거기 부딪히는 게 아니라 확실히 이탈해주는 모습 구간에서 주식을 모아가는 관점으로 보자. 대형주가 됐던 코스닥이 됐던 둘 다 좋은 긍정의 힘이기 때문에 저는 22평 확실히 이탈하는 구간에서 모아가는 관점. 그래서 지수로 보면 1950에서 70포인트대 이 구간대에서 주식 모아가는 시점이 될 것이다라고 예상이 되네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전문가들이 역시 어제 전일 선물 대량 주문 들어왔던 거 오늘 어떻게 청산이 될지 좀 지켜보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전문가님께서도 12시 이전에 오전에 좀 어떻게 되는지 보고 오후까지 넘어가는지도 보자 이렇게 의견을 주셨어요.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 뭔가요?
우선은 전일 제가 이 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그런 수량을 처음 봤는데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주문 실수 나오고는 있으나 어제 워낙 많은 금액이 그 수량이 한 6만 계약 정도 체결이 됐는데 올 12시까지 그 증거금 부분이 있기 때문에 증거금에 대해서 납입을 하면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으면 반대매매가 나오기 때문에 올 12시에 기점으로 미결제 약정이 현재 13만 3,400계약이네요. 현재 시점에. 그러니까 이 미결제 약정이 한 1,800계약 전일 대비 줄고 있는데 이것이 많이 주느냐 줄지 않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많이 줄어든다고 하면은 빠르게 주문 실수 인정하고서 초과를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만 만약 이것이 지금 납입이 된 상태로 끝나버리면 향후에 그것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기 때문에 오후 12시 정도까지만 심리적인 어떤 판단을 좀 유보적으로 했고 그 이후에는 오히려 이 주문 실수 나온 것은 부정으로 해석할 것이 아니라 정말 긍정으로 해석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물량이 나오지 않는다면 주문 실수가 아닐 수도 있다라는 해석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종목은 어떤 쪽으로 접근해 볼까요?
오늘 당일 같은 경우는 중소형 제약사들이 단기 흐름을 좀 강세를 띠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에게 제가 얘기하면 올해는 상곡하고라는 큰 시황의 틀을 좀 말씀드렸는데 긍정의 힘으로 계속 보셨으면 좋겠고요. 코스닥이 1월 달에는 강세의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코스피 시장 자체에서 보신다면 현재는 트레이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단기 차익 실현하는 트레이딩 구간입니다만 전체적인 큰 추세로 봤을 때는 올해는 화학주, 건설주, 증권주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런 지수 구간대가 오면은 적극적으로 올 1월 중하순부터는 1월달 말부터는 모아가는 관점으로 계속 그 대형주들을 보자라는 거. 그리고 IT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피에서는 IT, 화학, 증권, 건설주를 대표적인 1, 2등주들을 계속 모아가는 관점. 대표적인 현대건설 또는 증권주는 삼성증권, 화학주는 호남석유, IT에서는 하이닉스 또는 LG이노텍 이런 종목들 계속 모아가는 관점 보고 코스닥에서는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리면 첫째는 LED 업종을 계속 관심 있게 보자예요. OLED가 됐던 LED, 서울반도체, 덕산하이메탈 등 LED 업종들을 계속해서 큰 추세로 주식을 모아가는 관점으로 1월 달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수창 전문가의 투자 전략까지 들어봤습니다. 투자 전략 나우였습니다.